주인공 박은주 오십오 세, 전업주부의 집에는 마치 시간이 박제된 듯한 공간이 있었다. 햇살이 가장 잘 드는 거실 한쪽에 놓인 어머니. 김수님 팔십삼 세의 침대는 은주의 이십사 시간을 규정하는 닻이었다. 이 년 전 알츠하이머 진단 이후 어머니의 기억은 느리고 잔인하게 뒷걸음질 쳤고 그 잔해를 수습하는 것은 오롯이 은주의 몫이었다. 새벽 오 시. 은주는 습관처럼 잠에서 깼다. 옆 침대에서 어머니가 끙끙 앓는 소리가 들렸다. 오늘 밤은 배회하지 않으셨기를. 간절한 바람은 헛되었다. 이불은 걷혀 있었고 어머니는 침대 끝에 불안하게 앉아 방충망을 뚫어져라 보고 계셨다. 엄마 왜요? 어디 가시려고요? 은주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나가야 해. 오늘이 아범 생일이야. 미역국 끓여야 하는데 쌀은 사놨니? 어머니의 시계는 삼십 년 전 남편 은주의 아버지 살아계시던 시절에 멈춰 있었다. 은주는 아버지의 기일이 가까워질수록 어머니의 증상이 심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네, 엄마. 쌀 사놨어요. 하지만 지금은 새벽이에요. 조금만 더 주무세요. 아니야, 늦으면 안 돼. 늦으면 아범이 화를 내. 저녁에 술 마시고 와서. 은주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어머니는 치매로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까지 끄집어내고 있었다. 은주는 어머니를 부드럽게 침대에 눕히고 축축해진 기저귀를 갈기 위해 어머니의 몸을 돌렸다. 간병의 디테일은 때로 고문에 가까웠다. 밤새 반복되는 요실금과 피부 발진, 그리고 냄새. 은주는 처음에는 코를 막았지만 이제는 무덤덤하게 처리할 수 있었다. 하지만 마음속의 코는 여전히 냄새를 맡고 있었다. 그것은 썩어가는 일상의 냄새, 그리고 고독의 냄새였다. 은주는 거울을 들여다보지 않은 지 오래였다. 오십오 세의 얼굴은 간병 탓에 십 년은 더 늙어 있었다. 그녀의 눈 밑에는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 있었고 언제나 피곤함이 묻어났다. 그녀는 간병을 시작한 이후로 잃어버린 자신을 생각했다. 대학 졸업 후 바로 결혼해 전업주부로 살았지만 남편의 작은 회사를 함께 일구며 나름의 성취감을 누렸다.
하지만 어머니가 쓰러진 후 그녀의 모든 직함은 간병인으로 바뀌었다. 남편은 고생한다는 말만 할 뿐 실질적인 도움은 없었다. 오히려 밤에 잠을 설치는 어머니 때문에 종종 안방이 아닌 서재에서 자곤 했다. 은주는 자신이 남편에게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하지 못하는 죄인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세계는 점점 좁아져 이제는 집안과 병원, 약국이 전부였다. 현수는 자신의 성공이 어머니를 부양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믿었다. 그는 육체적인 간병을 저급한 노동으로 치부하고 싶어 했다. 그의 성공 신화는 바쁜 일정, 중요한 회의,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었다. 어머니의 치매는 그의 완벽한 삶에 생긴 흠집이었다. 그는 간병의 현실을 마주하면 자신이 쌓아올린 성공과 평화로운 가정이 무너질 것 같은 불안감을 느꼈다. 그래서 그는 돈으로 두꺼운 방어벽을 쳤다. 은주에게 돈을 보내는 행위는 그에게는 면죄부이자 자신의 이기심을 감추는 가장 손쉬운 수단이었다. 남동생 박태호 사십구 세, 지방 자영업자는 넉넉지 않은 살림에도 불구하고 늘 가장의 책임을 강조했다. 그는 지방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주말 장사가 생계와 직결된다며 어머니를 보러 오지 않았다. 누나, 내가 지금 가게를 비우면 큰일 나. 직원들 월급 어떻게 줘? 누나는 애들 다 키웠고 형부는 그래도 벌잖아. 나는 아직 애들 학자금도 남았고. 태호의 아내는 한 번도 간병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다. 은주는 그것이 태호의 뜻인지 재수 씨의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 침묵은 은주에게 칼날처럼 박혔다. 태호의 이기적인 행동 묘사. 은주는 태호의 말에 속고 싶지 않았다. 어느 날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태호가 올린 사진을 보았다. 주말 가게 문을 닫았다고 했던 그 시간에 태호는 온 가족과 함께 근사한 캠핑장에서 웃고 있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 앞에서 행복하게 맥주를 마시는 태호의 얼굴은 병상에서 고통받는 어머니와 밤잠을 설치는 자신의 모습과 극명하게 대비되었다. 은주는 그 사진을 보고 휴대폰을 던져버릴 뻔했다.
바쁘다는 말은 핑계였고 희생을 외면하는 가장 쉬운 주문이었다. 삼. 과거 회상. 잊혀진 어머니의 시간. 어머니가 잠든 틈을 타 은주는 조용히 오래된 앨범을 꺼내보았다. 사진 속 어머니 수님은 젊고 강인하고 아름다웠다. 천구백칠십 년대 어려운 시절에도 수님은 세 아이를 키우며 누구보다 강인하게 살았다. 은주는 어머니가 운영하던 작은 양장점을 기억했다. 재봉틀 소리가 늦은 밤까지 이어졌고 어머니는 항상 고단함 속에서도 세 자녀에게 따뜻한 밥을 먹였다. 회상장면 일은주의 초등학교 입학식 날. 수님은 직접 만든 새하얀 원피스를 은주에게 입혔다. 우리 은주 엄마가 만든 옷 입고 가면 학교에서 최고 예쁠 거야. 어머니의 눈빛은 자부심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 회상장면 이오빠 현수가 대기업에 합격했을 때 수님은 동네 잔치를 벌였다. 우리 아들, 이 엄마가 너 하나 믿고 살았다. 이제 내가 이 집안의 기둥이다. 현수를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기대로 가득 찬 어머니의 얼굴. 회상장면 삼태호가 사업을 시작하며 거액의 돈이 필요했을 때 수님은 주저없이 평생 모은 돈을 내어주었다. 태호야, 내가 하고 싶은 일 해야지. 엄마는 괜찮아. 아들 잘 되는 게 엄마 소원이야. 그 돈 때문에 노후 준비가 부족해졌지만 어머니는 웃었다. 앨범을 덮자 은주의 눈물이 쏟아졌다. 이토록 강하고 헌신적이었던 어머니가 이제는 숟가락질조차 버거워하는 나약한 존재가 되었다. 그리고 그 어머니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두 아들은 지금 가장 먼 곳에 있었다. 은주는 자신에게는 어머니의 헌신 대신 책임만이 남겨진 것 같아 서글펐다. 어머니가 한밤중에 집을 나가려다 넘어져 고관절 골절상을 입었다. 응급수술을 받은 후 간병 문제로 형제들은 은주의 집에 모였다. 삭막한 가족회의는 시작 전부터 긴장감이 흘렀다. 현수가 먼저 이성적인 논리로 상황을 정리하려 했다. 어머니 상태가 이제는 가정에서 감당할 수준을 넘어섰어. 우리가 최선을 다했지만 이제는 요양병원이나 시설로 모시는 게 어머니의 안전과 우리의 삶을 위해서도 최선이야. 내가 제일 좋은 곳으로 알아봤고 비용은 내가 전부 책임질게.
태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누나. 누나도 이제 지칠 때가 됐잖아. 우리 모두 힘들어. 현실을 인정해야지. 은주의 심장이 산산조각 나는 듯 했다. 그녀의 노력과 헌신은 그들에게 실패한 간병으로 평가받고 있었다. 너희는 어머니를 돌봐야 하는 짐으로만 보는구나. 어머니의 안전? 우리의 삶? 너희의 삶은 이미 편안했잖아. 내 삶은 완전히 망가졌는데 너희는 이제 와서 최선이라는 말을 해. 은주는 테이블 위로 손때 묻은 통장 하나를 던졌다. 어머니의 이름으로 된 잔고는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작은 통장이었다. 이게 뭔지 알아? 엄마가 지난 오 년 동안 너희 몰래 나한테 용돈이라며 보내준 돈이야. 매달 오만 원, 십만 원. 치매 진단받기 전까지. 액수는 중요하지 않아. 이건 엄마의 마지막 자존심이고 나를 향한 미안함이었어. 은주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이 년간 꾹 참아온 분노가 담겨 있었다. 엄마는 평생 너희를 위해 희생하셨어. 오빠의 성공을 위해, 태호의 사업을 위해. 본인의 노후자금까지 탈탈 털어서 너희에게 주셨어. 그래서 당신은 지금 이렇게 되었는데 너희는 그 미안함을 돈으로 해결되는 요양병원으로 치워버리려 해? 은주는 현수를 똑바로 쳐다봤다. 오빠, 그 수백만 원짜리 골프채 들고 다니는 시간에 단 한 번이라도 엄마의 대소변을 치워본 적 있어? 태호야, 내가 캠핑 가서 웃고 떠들 때 나는 밤새 어머니의 배회 증상을 막으려 씨름했어. 너희에게 엄마는 성공의 배경이나 부담스러운 짐일 뿐이지만 나에게는 내 인생의 전부를 걸어야 하는 책임이자 미처 다하지 못한 사랑이야. 태호는 얼굴이 붉어졌다. 은주가 에스엔에스 사진을 봤다는 사실에 당황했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죄책감이었다. 현수 역시 은주의 날카로운 지적에 반박할 수 없었다. 그의 금전적 책임은 은주의 헌신적 고통 앞에서는 너무나 가볍고 비겁했다. 팽팽한 침묵이 이어졌다. 현수가 먼저 한숨을 쉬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권위 대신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다. 은주야, 내가 정말 미안하다.
내 고통을 얕봤어. 어머니의 간병이 얼마나 힘든지 알면서도 내 바쁜 일정을 핑계로 외면했지. 내가 비겁했어. 현수는 앨범 속 젊은 어머니의 사진을 보며 말했다. 생각해보면 내가 어릴 때 고열로 앓아누웠을 때 어머니는 며칠 밤을 새우셨어. 그때의 어머니는 내가 지금 병원에 보내려는 그분의 모습이 아니었지. 태호는 눈물을 글썽이며 통장을 집어들었다. 누나, 내가 올린 사진 봤지? 내가 쓰레기야. 엄마한테 받은 돈으로 사업 시작해서 엄마가 이렇게 되셨는데 나는 돈으로만 죄책감을 덜려고 했어. 누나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상상도 못했네. 은주는 그들의 사과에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풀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가 원했던 것은 돈이 아니라 자신이 짊어진 짐을 가족 모두가 인식하고 함께 나누려는 진심이었다. 태호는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누나, 내가 가게를 완전히 닫을 수는 없어. 하지만 내가 매달 첫째 주 주말을 포함해 사 일 동안 무조건 올라올게. 누나는 그 사 일 동안 집을 떠나. 핸드폰도 꺼도 돼. 내가 책임지고 엄마 돌볼게. 가게는 임시로 닫든 다른 사람에게 맡기든 할게. 이건 내 의무가 아니라 속죄야. 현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태호 말이 맞아. 그리고 은주, 내 건강이 가장 중요해. 내가 당장 내일 주 삼 회 방문하는 전문 간병인을 고용할게. 그분들이 오는 날에는 너는 병원 예약이든 취미 생활이든 무조건 외출해야 해. 그리고 어머니의 모든 장기적인 의료 및 돌봄 비용은 내가 전적으로 책임지겠다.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보내는 건 은주 내 뜻대로 하자. 형제들의 자발적인 분담은 은주에게 마법과도 같았다. 짊어졌던 짐이 반으로 줄어든 것만 같았다. 태호가 처음으로 어머니를 홀로 돌보는 사 일 동안 그는 난생 처음 어머니의 기저귀를 갈았다. 서툴렀지만 진심을 다했다. 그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어머니는 여전히 태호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지만 아들의 목소리에 안정감을 찾았다.
은주는 태호가 돌보는 동안 삼 년 만에 친구들과 일박 이일 여행을 다녀왔다. 산 정상에 올라 맑은 공기를 마시자 그녀는 비로소 자신이 박은주임을 다시 깨달았다. 간병인이 아닌 한 여성으로서의 자신의 어머니의 병세는 나아지지 않았지만 가족 관계는 치유되기 시작했다. 어느 늦은 오후, 현수가 어머니 병실을 찾아왔다. 그는 이번에는 삼십 분이 넘도록 어머니 곁에 머물렀다. 그는 조용히 어머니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엄마, 죄송해요. 너무 늦었죠? 저희 셋이 이제부터 엄마 곁을 지킬게요. 그 순간 어머니가 현수를 향해 맑은 눈빛을 보냈다. 아주 짧은 찰나였지만 완벽하게 아들 현수를 알아보는 눈빛이었다. 우리 아범 왔니? 고맙다. 너는 늘 든든하구나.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것은 아범이라는 과거의 호칭이었지만 고맙다, 든든하다는 진심만은 현재를 관통했다. 현수는 울음을 터뜨렸다. 어머니가 치매에 걸린 후 처음으로 아들의 눈물을 본 은주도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멈췄던 시계는 어머니의 방에서 여전히 멈춰 있었지만 그들을 둘러싼 가족의 시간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간병의 고통 속에서 비로소 가족이라는 가장 질긴 끈의 의미를 되찾았다. 그것은 희생이 아닌 함께 짊어지는 책임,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의 사랑을 전하려는 마지막 노력이었다.